예, 조금 공간 더 있으면 좋겠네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세 분 보실게요. 네. 자, 본인의 모습 옆에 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주 비현실적인 외모의 세 분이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정말 잘 어울리네요. 옆에서 포즈도 좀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오스틴강 씨는 모델 겸 셰프로 얼마 전에는 미국 엠비씨 방송에서 한국 음식을 소개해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두니아에서는 그동안 한국 예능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색다른 캐릭터로 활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한슬 씨는 이국적인 외모가 매력적인 모델로 최근 유명 매거진과 티비 광고에 출연하며 모델계의 샛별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모델 활동 외에 방송 출연은 두니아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자성 씨, 얼마 전에 종영한 드라마 미스티에서 곽 기자 역할로 존재감 드러냈는데요. 신인답지 않은 안정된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았는데 이번 첫 예능 출연에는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분 시선을 좀 맞추셔가지고요. 같이 좀 바라볼게요. 자, 자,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왼쪽. 네, 손 좀 예, 흔들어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죠. 가운데로 눈빛과 미소 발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분들 바라봐 주시고요. 시선과 함께 미소 발사해 주세요. 구자성 씨, 한슬 씨, 오스틴 강 씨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무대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분 먼저 만나보았습니다. 모습도 좀 볼까요? 샘오취리, 권현빈, 돈스파이크, 딘딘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 같은 자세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어, 진짜, 진짜 같이 올라가시네요. <laughs> 우! 이야, 진짜 멋있어서 나옵니다. 와, 대단하네요. 표정까지. 네. 이야, 이런 게 바로 언리얼 버라이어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새로운 형식의 형식 파괴 예능의 맛보기를 보고 계십니다. 예, 예. 자, 이제 조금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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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큰일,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예, 예.
어, 설정으로 그러신 거죠? <laughs> 자, 옆에 서서 조금 포즈를 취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예능 대세로 자리매김한 딘딘 씨 만나봤습니다. 특유의 거침없는 입담, 통통 튀는 예능감으로 많은 사랑 받고 있고요. 이번 두니아에서도 활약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돈스파이크 씨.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 미식가 대식가로 활약하며 출연할 때마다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씬스틸러입니다. 두니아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아내는 생존 전문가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권현빈 씨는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서 성공적인 데뷔를 통해 모델 겸 가수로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엠비씨에서 보그맘으로 생애 첫 연기에 도전하기도 했습니다. 귀여움과 섹시한 매력을 두루 갖춘 권현빈 씨의 매력, 두니아에서도 분명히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샘오취리 씨, 남다른 흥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활약 중인 가나 출신 방송인이죠. 실내 스튜디오가 아닌 두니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네 분 시선 맞춰서 왼쪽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부탁드립니다. 예. 큰 절과 함께하는 딘딘 씨네요. 아, 정수리가 아주 멋있습니다. 예. 자, 이번엔 가운데 부탁드릴게요. 예. 어, 예. 좋습니다. <laughs> 야, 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본인의 각오와 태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예. 아. 야. 한 걸음 디딜 때마다 한 번에 절을 하는 심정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보여줬습니다. 자, 충분히 찍으셨죠? 자, 네 분 고생하셨습니다. 안에서 잠시 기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무대를 조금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어떤 것이 그림이고 어떤 것이 사람인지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참 멋진 분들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정혜성 씨, 유노윤호 씨, 루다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야, 세 분이 또 이렇게 들어오니까 참 색다르면서도 아주 멋지네요. 자, 자유롭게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주소녀의 멤버 루다 씨, 자타공인 게임 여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엉뚱한 듯 청초한 팔색조 매력을 두루 갖춘 루다 씨가 두니아에서는 예능계 신선한 캐릭터 탄생을 예고한다고 합니다. 큰 기대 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정혜성 씨, 상큼한 비주얼과 밝은 에너지가 아주 매력적인 배우죠. 드라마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두니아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결혼했어요 이후로 약 일 년 만에 예능으로 돌아왔는데 예능과 드라마를 넘나드는 두니아를 가장 잘 표현해준 멤버는 바로 정혜성 씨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두니아의 리더 유노윤호 씨입니다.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사로잡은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 씨는 이번 두니아에서도 리더로서 큰 활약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캐스팅과 티저 영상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자, 세 분 시선 맞추셔서요. 왼쪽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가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분들 바라봐 주시고요. 미소와 포즈 발사. 자, 고맙습니다. 세 분 그대로 서 계시고요. 뒤에 있는 예, 일러스트레이터만 좀 빼주시겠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던, 전 출연진들 다시 무대 위로 모시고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십니다. 자, 여러분, 두니아의 전 출연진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전반적으로 조금만 더 저쪽으로 하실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얼굴 가리지 않게 해서요. 저희가 다시 한번 시선 맞춰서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죠. 자, 자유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조금 더 밀착해서, 예, 사람이 많으세요. 예, 밀착해도 얼굴은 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 환한 미소. 자, 그리고 화이팅! 예, 두니아 스타일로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예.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자유로운 포즈 한번, 그리고 화이팅! 화이팅! 자, 마지막 사진 촬영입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유로운 포즈 한번. 엑스피플입니까? 자, <laughs> 두니아 forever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오랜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